K5504VN은 인텔 Evo 플랫폼 기반의 최신 인텔 13세대 고성능 H 시리즈 프로세서와 인텔 아크 트레이드마크 A350M 외장 그래픽을 탑재한 15.6인치의 ASUS Vivobook S OLED 시리즈 노트북입니다. K5504VN은 무광의 cool silver 색상으로 우측에는 양각으로 ASUS 비보북 로고가 배치되어 있고 15.6인치에 1.7kg 무게의 투박하지 않은 디자인입니다. 180도 개방 힌지로 화면을 간편하게 공유가 가능하며 작업 중 내용을 보여주며 상황에 맞게 더 효율적으로 화면 활용이 가능합니다. 키보드 부분은 긴 키 travel로 편안하고 부드럽게 타이핑이 가능하며 우측에 숫자 키패드를 배치해 기능을 모두 채웠고 Antibacterial Guard 기술로 노트북 표면을 더 오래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포트는 오디오 잭과 Thunderbolt 4 USB-C 타입 포트와 HDMI 1.4, USB-A 타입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15.6인치의 2.8K 해상도와 OLED 패널 120Hz 주사율을 탑재하였고 사면 nano edge bezel로 넓은 공간을 제공해 시각적으로 답답함을 없앴습니다. OLED 패널로 DCI-P3 100%의 넓은 색영역으로 구현해 사람의 눈이 받아들이는 실제 색상에 가깝도록 표현하고 100만 대 1 명암비를 지원해 True Black의 명확한 표현과 팬톤 컬러 인증, 최대 600nits 밝기와 디스플레이 HDR 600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번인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삼성 번인 예방 기술로 자동으로 밝기를 조정하는 알고리즘을 구동시키는 등 My ASUS 프로그램을 통해 ASUS OLED Care를 실행해 최적화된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K5504VN은 최신 인텔 13세대 고성능 H 시리즈 프로세서로 고성능 P코어와 전력 효율 E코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텔 아이리스 Xe 내장 그래픽과 인텔 아크 A350M 외장 그래픽을 탑재, 그리고 노트북이 고성능임을 인텔에서 보증하는 인텔 Evo 플랫폼까지 통과한 모델이며 기본 16GB LPDDR5 온보드 메모리와 512GB M.2 NVMe SSD 저장 장치를 탑재했습니다. 지금까지 ASUS Vivobook S 15 OLED K5504VN 노트북이었습니다.